오정동 주민자치회에서는 주민총회 준비를 하였습니다. 현수막도 내걸고 거리 홍보도 열심히 하였습니다. 원종일동 주민자치회 주관으로 동장님과 주민자치회장님, 원종일동 주민자치위원장님 모두 모두 모여서 거리 홍보를 열심히 하였습니다. 신흥마을자치회 주관으로 신흥시장 앞에서 거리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오정마을자치회 주관으로는 오정시장 오거리에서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많은 주민자치위원님들이 나오셨습니다. 원정이 마을의 주관으로는 오정농협 건너편에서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참 많은 분들이 나와서 홍보를 열심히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흥동 마을자치위원장 한상구입니다. 예, 오늘 주민총회가 있는 날인데요. 오늘 현장 투표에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 그 신흥동 우리 어, 어, 오늘 우리 주민자치 사업 오늘 그 주민총회 오늘 투표 쪽에 참여를 했습니다. 어, 우리 신흥동 지역이랑 오정 지역에 어떤 사업이 있으면 어, 잘 반영이 돼서 어, 좋은 성과를 해서 어, 저희가 좋은 사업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주민들 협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정 지역 사업인 그 주민총회, 주민, 마을 주민자치 사업, 어, 또 참여예산 사업, 어, 현장 투표인데요. 어, 투표율이 좀 많이 좀 올라가고 해서 우리 주민들의 서로 좋은 어떤 사업을 어, 잘 할 수 있게끔 어, 많이 했으면, 투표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한 어, 지금 현장 투표가 어, 참 온라인 투표가 좀 저조한 편인데요. 어, 나름대로 또 현장 투표가 좀 많이 해서 어, 주민들의 어, 어, 의견을 잘 반영하여 어, 좋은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어, 했으면.
아니 여기 저기
안녕하세요. 원종이 마을자치위원장 조형숙입니다. 오늘 오정동 주민자치 어, 사업 오늘 찬반 투표일입니다. 이 지역에 많은 분들이 어, 참여해 주셔가지고 어, 이 찬반 투표 모두가 참석, 찬성되어서 이 주민자치 사업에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원종일동 주민자치위원장입니다. 아, 이번 주민총회로 인해서 우리 원종일동에 많은 발전이 있는 계기가 됐으면 하고요. 주민 여러분의, 주민 여러분의 투표 많은 저길 성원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정마을자치위원회 위원장 나오성입니다. 자, 오늘 주민자치 투표는 지금 현재 시간 네 시 십일 분인데요. 평균 온라인 투표하고 같이 겸비하면 아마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지난 것 같은데, 하여튼 주민들의 많은 참여로 인해서 동네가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간에 오늘도 같이 이렇게 또 투표 이렇게 좀 참여하신 우리 그 통장님들 그리고 마을자치 위원님들 여러분들이 같이 고생을 하셨는데, 동네가 발전할 수 있는 일에 여러 주민들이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어, 앞으로 발전된 모습 또한 그 미비한 점이 있으면은 주민들이 주인돼서 어, 같이 참여해서 발전될 수 있는, 또한 사고에 대한 보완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주민 참여 투표에 참여해주신 주민들과 봉사에 참여해주신 우리 통장님들 그리고 주민자치위원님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주무관님이나 팀장님 그리고 과장님, 동장님 이하 주민자치회 모든 분들이 같이 합심하여 이렇게 주민 참여 투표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행사가 있어서 더욱더 발전된 모습 같습니다. 하여튼 간에 끝나는 시간까지 아무런 사고 없이 잘 투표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사전투표 날입니다. 그 궂은 날씨에도 많은 주민들께서 참석하셔가지고 올해는 자치사업이나 참여예산 사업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행복한 날, 해피 데이!
안녕하세요. 오정동장 최해표입니다.
오늘 내년 주민총회 사전투표 마지막 날입니다. 또 일반동 이 시행되기 마지막 주민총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년도 사업에 대해서 적극 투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정동 주민 여러분 감사합니다.